요거는 비목나무 잎을 끓인 차이고요. 요거는 줄기를 끓인 차입니다. 색깔은 거의 동일하죠. 이거는 큰 그릇에 담아가지고 좀 퍼져 보이고요. 요건 좀 작은 그릇에 담아가지고 좀 진해 보일 수도 있어요. 맛은 똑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세상에 꽃 피려고 이렇게 이 추운데 이렇게 꽃봉오리가 져 있어요. 와, 대단해요. 이 비목나무는 진짜 잎이랑 이 장가지 같은 거 보통 약초로 생각해가지고 쓰거든요. 이 비목나무는 중풍마비라든지 근육통, 빈대, 또 타박상, 관절염, 뭐 소화불량 이런 데 좋다고 그래요. 저도 이걸 한번 봄에 잎하고 장가지 가져다가 저 그늘에 말려가지고 물에 끓여가지고 마셔봤거든요. 진짜 허브차, 허브차랑 똑같아요. 허브 냄새가 나요. 향이 장난 아니에요. 저 산에 다닐 때도 좀 <clears throat> 입에 침이 마르고 그럴 때 이 잎을 따가지고 이제 입에 넣고서 잘근잘근 이렇게 씹거든요. 그러면 입안이 상쾌하고 그 갈증 났던 게 조금 가시고 그래가지고 그 자주 그렇게 해서 이용했어요. 산에 다닐 때. 보세요. 얼마나 큰가? 아, 진짜. 여기서부터 어우, 세상에. 보통 상수리나무 있잖아. 도토리나무. 어우, 극히만 해요. 그게 얼마나 이게 오래됐다는 거예요. 아니, 카메라 껐다가 이제 가려고 딱 보니까 그 옆에도 <laughs> 또 있어요. 큰 게. 이거 보세요. 카메라에 다 들어오지도 않아요. 너무 커가지고. 세상에. 이거 맞아요. 제가 가지 장가지 꺾어가지고 향을 봤거든요. 맞아요. 아우, 지금 막 이렇게 이거 새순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그럴 수가 없어서 그냥 좀 이렇게 이렇게 새순 같은 거 안 붙은 거 나오려고 없는 거 그런 거 제가 향 맡아볼게요. 맞아요, 맞아요. 아까 봤어요. 아, 아, 이거 완전 찌 허브차 향 나요. 상쾌한 향. 아, 이런 거 준비했고요. 멸치국물 우려내는 거 거기에다가 저 나뭇잎을 넣어보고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다가 비목나무 잎을 담아놨습니다. 물을 붓고서 한번 끓여볼게요. 진짜 엽록소가 다 빠진 낙엽에 끓였을 경우도 빨간 물이 나오는지요. 지금 여기 보세요. 이게 뭔지 아세요? 비목나무 가지를 제가 한번 끓여보려고 몇 개 가져왔거든요. 이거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냥 똑똑 이렇게 손으로 가는 거는 부러뜨려도 될 것 같아요. 어, 벌써 아, 향이 진짜 허브 향이 나요. 아, 진짜 신기할 정도로. 아, 냄새 좋다. 가위를 자르고 있어요. 가위로. 작은 거는 손으로 꺾어도 되는데 너무 큰 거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가위로 자르고 있어요. 아우, 아우, 아, 향이 진짜 이렇게 차로 다 끓여서 마실 수 있는 나무는 제가 아는 거는 이 비목나무하고요, 감태나무하고 생강나무라고 있어요. 산에 가보면 초봄에 노란 꽃이 피는 거 있잖아요. 좀 꽃이 좀 일찍 피죠. 생강 냄새 나요. 그 나무에서. 줄기 끓여 먹어도 그렇고 잎에서도 생강 냄새 나서 생강나무라고 그래요. 아, 음, 냄새. 이만큼 나왔거든요. 깨끗이 씻어서 한번 물에 끓여 볼게요. 좀 더 작게 싸, 자를게요.
이것 좀 보세요. 아까 <laughs> 비목나무 낙엽된 잎 넣고서 지금 끓였는데 좀 비슷하게 빨간 물이 나오려고 그러긴 하네요. 그리고 향은 변함이 없어요. 향은 좀 나요. 그 허브향 같은 게 지금 집안에 지금, 지금 나거든요. 가까이 있으면 더 향이 나고 저쪽에 좀 떨어져 있어도 예, 향이 나요. 느껴져요. 신기하네요. 지금 이것도 빨간 물이 나오죠. 이거 비목나무 열매도 빨간색이라고 했잖아요. 사랑의 열매. 한번 담아볼게요. 어, 냄새는 좋아요. 이거 첫 번째 달였을 때보다 두 번째 달였을 때가 더 향이 진하고 좋거든요. 뭐든지 그렇거든요. 이거 이제 그만 끓이고요. 이거 건져놨다가요. 다음에 이제 끓여 먹을 때 냉장고에 좀 식혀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끓여 먹으려고요. 저 이만큼 나왔거든요. 줄기, 가지 씻은 거예요. 이거는 아까 어, 비목나무 잎 끓이고 씻지 않았어요. 또 끓일 건데 뭐 씻나 싶어가지고 여기다 그냥 또 해볼게요. 조금만 끓여볼게요. 먹을 만큼만. 색깔 보는 거니까. 예, 남기고 이만큼. 조금 넣었으니까 물도 조금만 넣을게요. 이거 비목나무 어, 낙엽으로 아까 차를 끓인 건데 어, 맛 똑같은데요. 봄이나 여름에 잎 따다가 초록색 잎 따다가 그늘에 말려가지고 끓인 거나 맛이 뭐 차이가 별로 없어요. 굉장히 부드럽고 약간, 약간 미끄덩거리는 그런 좀 느낌 나고요. 허브 냄새 좀 나요. 조금 나요. 상쾌하고요. 좋아요.
아, 맛있는데요. 지금 이거는 페퍼민트거든요. 지금 줄기만 잘라다가 이렇게 물에다 담가 놨더니 뿌리가 이렇게 새로 나오고요. 뿌리가 전혀 없었거든요. 뿌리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또 이제 잎도, 새 잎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자라고 있어요. 겨울에 보면은 싱그럽잖아요. 지금 다 낙엽지고 이렇게 싱싱한 게 없는데 집안에서 이렇게 재미로 이렇게 키워보면은 재밌어요. 좋아요. 중간 끓는 과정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아직 빨간색이 우러나오지 않았죠? 제가 이걸 좀 더 잘게 쪼갰으면 더 좋았을 거를. 아직 지금 이 상태예요. 지금 한 오 분 정도 끓였어요. 더 끓여야 될 것 같아요. 빨간색이 우러나오거든요. 그리고 빨, 지금은 빨간색 아니어도 컵에다 이제 담아놓고 좀 있으면 식으면서 다시 더 빨개지더라고요. 와, 여러분, 여러분 대박이에요. 제가 이거 약간 조금 맛봤거든요. 우와, 이건 완전 허브차예요, 허브차. 향이, 우와, 색깔도 보세요. 빨갛죠? 이제 식으면은 더 빨개져요. 불 꺼야 되겠다. 지금 한 십 분 정도 끓인 것 같은데요. 와, 향이 너무 좋아요. 이게 소화불량에도 좋고, 통증, 또 어디 관절염, 또 여기 타박상, 빈대, 이게 중풍마비에 좋다잖아요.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소화불량. 보세요. 빨갛죠? 와, 이 줄기에서 와, 향이 진하게 우러나오는데요. 너무 좋아요. 이것도 뒀다가 여기다 물 붓고서 또 재탕 끓이면 더 진해져요. 일단 요거 맛볼게요. 이게 지금 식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빨간데 이제 이게 식으면서 더 빨개져요. 색깔이. 이쁘죠? 와, 이러니 비목나무 열매도 빨간색이죠. 사랑의 열매. 아, 좋다.
아, 향이 좋은데요. 음악 들으면서 이렇게 앉아서 우아하게 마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홍차보다 더 맛있는데요. 이제 나중에는 감태나무 저 잎하고 가지 가져다가 또 이렇게 한번 끓여보고 비교를 해볼게요. 그 감태나무도 빨간색 색이 나와요. 신기하죠?